성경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원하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저희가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가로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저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제 아래에도 군병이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를 기이히 여겨 돌이키사 좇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강건하여 졌더라. 아멘. 예, 오늘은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아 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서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에 대하여 말씀을 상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믿음이란 믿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럼 무엇을 믿는 마음을 믿음이라 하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이 믿음에 대하여 정확하게 정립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막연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확실히 앎으로 마음에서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본인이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고로 우리들은 예수께서 왜 백부장의 믿음에 대하여 극찬하셨는지 깨닫고 믿음에 대하여 확실하게 정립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에 대하여 살펴보고 우리도 예수께 극찬받는 믿음을 소유하는 신앙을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을 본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이라는 이 말 자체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말 자체는 마음에 속한 얘기죠. 속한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믿음하면 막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부분적인 거라도 우리가 생각할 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서울을 시골에서 있는 사람들이 올라올 때 서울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가 알고 있으면 마음에서 분명하게 아니까 믿죠. 그런데 정확하게 서울에 대해서 자기가 가는 것에 대해서 모르면요. 정확하게 모르면 자기 마음에 믿어지지가 않죠. 그게 우리 삶에서의 경험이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가리키는 것이 그냥 우리의 외적인 것을 갖고 믿음을 가리키지 않았어요. 성경은 변하는 걸 갖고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뭡니까? 불변하는 것. 진리를 갖고 믿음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말은 마음에 속한 얘기고, 이 마음에 속한 얘기 때문에 진리를 우리가 깨달아 확실히 알 때 믿음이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믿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마음에서 깨달아서 자기가 알지 못하니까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면 이것은 미혹받기 딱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뭘 믿음이라고 하셨고 왜 극찬을 하셨는지 한번 깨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원하시기를 청한지라. 오늘 본문에 보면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백부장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말하기를 오셔서 그 종을 구원하시기를 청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 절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원에 대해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구원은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도움을 구원이라 하였습니다. 시편 삼 편 이 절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육신적인 구원과 영적인 구원이 있습니다. 육신적인 구원은 어려움이나 병에서 도움받아 나선 것을 말하고, 영적인 구원은 죄에서 죽은 사람이 도움받아 죄사함을 얻고 영이 살아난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백부장의 종은 육신의 병에서 놓이는 구원받기를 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봉독한 말씀에서 백부장의 사람 됨됨이를 엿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장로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말하기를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합당하니이다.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누가복음 칠 장 사 절로 오 절에서 한 것을 보면 백부장이 어떠한 인물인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인이었던 백부장이 속국인 유대인들을 사랑하고 회당을 지어주었다는 것은 신분과 인종의 장벽을 초월하여 산 사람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속국인 사람들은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이 그러니까 지배국들의 사람의 마음이죠. 그런데 이 백부장은 자기가 로마 사람으로 유대를 지배하는 속국이었습니다. 근데 속국의 그 사람들을 그는 사랑했습니다. 그는 그래서 그들이 성경을 가르칠 수 있도록 회당도 지어줬습니다. 이게 백부장의 사람 됨됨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백부장입니다. 로마의 백부장. 신분 초월했죠. 인종도 초월했죠. 그러다 보니까 속국이고 자기하고 같은 나라 백성이 아니라고 그거 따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 됨됨이. 그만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만한 것을 말할 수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은 극찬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사람 됨됨이는 뭘로 하냐? 말로 합니다. 왜? 여러분, 말은 여러분 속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넘어갑니다. 이런 사람이었기에 자기 신하를 지극히 사랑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께 육신의 병에서 도움을 받는 구원의 표징보다 죄사함으로도 영이 살아난 영적인 도움을 받는 구원의 표적을 얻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종의 병이 육신의 병을 이제 고쳐주기를 원해서 그 육신의 병에서 구해주기를 원한 거기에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백부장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예수께서 극찬하셨는가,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걸 깨닫게 하려고 오늘 누가는 이 사건을 여기에 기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께서 유대 장로들이 간절히 구하는 말을 듣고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기 위해서 함께 가시는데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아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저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제 아래도 군병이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누가복음 칠 장 육 절로 팔 절에서 말씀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세요. 백부장이니 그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모든 일의 소문을 얼마나 잘 알고 있었겠어요. 근데 소문으로만 그는 뭐야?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이미 예수를 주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주여 소리가 나옵니다. 이 백부장이 만난 적은 없겠죠. 그러나 뭐 했습니까? 소문으로 들어서 다 살피고 있으니까 얼마나 잘 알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백부장은 자기 마음에서 믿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벗들을 보냈다는 건 로마의 그 군에 있는 친구들이겠죠. 자기는 일이 있기 때문에 아마 부득불 영접하러 못 나오니까 벗들을 보냈겠죠. 거기서 전하는 말씀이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오시는 것을 나도 감당치 못하겠고 하면서 군에 있어서의 그 조직을 설명하면서 말씀만 하사 내 종을 고쳐달라. 이 말씀만 하사 이걸 극찬하신 것입니다. 왜 말씀만 하사를 극찬하셨는지 우리가 깨달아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에 대하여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말씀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말에 대한 의미에 대하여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모습을 보고 믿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고에서 사람이 벗어나지 못해요. 죽을 때까지. 그게 진리를 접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사고에서 나오지를 못해서.
그래서 어린아이는 엄마의 모습만 보면 마음의 안정을 찾습니다. 그런 고로 모든 사람이 어렸을 때는 눈에 보여야 믿는 고로 형이하학적인 사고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체가 보여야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에 대한 의미에 대하여 깨달으면 물체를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말을 듣고 믿는 고로 형이상학적인 사고로 말미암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벗어나져야죠. 대학 들어가면 이미 벗어났어야 돼요. 그런데도 못 벗어나. 형이하학적인 생각이 있어요. 그렇게 진리를 못 깨달아. 어렸을 때는 유치원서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뭡니까? 이 글의 뜻, 글의 이 세계를, 마음의 세계, 글의 세계를 배우면서 대학 가서는 이미 형이상학적인 사고부터 나왔어야 되는데 못 나와요. 누구도 못 나와요. 인류가 다 못 나와요. 갇혀서. 그러니까 진리를 못 깨달아요. 눈에 보이는 물체만 의지하고 물체를 믿으려고 하고 없어질 것만 의존하고 있는 그 사고방식 때문에. 그래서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떤 형체를 입고 계신 분이 아니므로 형이하학적인 사고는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로 우리가 형이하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읽으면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병을 고쳐달라고 구하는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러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로 형이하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보는 사람은 백부장이 예의가 없다고 생각할 것이고 예수께서도 기분이 언짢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며 한 걸음 더 나아가 괘씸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마 마음이 괘씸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 그런데 예수께서는 기분이 언짢지도 않으셨고 괘씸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란 형체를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말의 뜻을 알아듣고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에 대해서 얼마나 믿었으면, 알고 깨달았으면 이 형이상학적인 사고가 있기 때문에 말씀만 하옵소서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제 보십시다. 도마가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요한복음 이십오 절에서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하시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그런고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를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의 뜻을 알아듣고 믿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 형체 입고 계시지 않아요. 뭘로 하고 계셔요? 진리로, 말씀으로. 뭘 믿으라고 지금 이 백부장의 믿음을 극찬하셨습니까, 우리에게? 그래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에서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를 가르치러 오셨던 것입니다. 그런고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를 믿으려면 예수께서 가르치신 말씀의 뜻을 깨달아 진리를 알아야 믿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항상 진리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께서 가르치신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진리이신 예수를 믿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가시적인 눈으로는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요. 아무 소리도 이 귀로 못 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형이상학적인 사고가 돼서 깊이 생각하고 깊이 연구해서 진리가 깨달으면 영안이 열리면 보이고 영안의 귀가 열리면 이 진리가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보이는 형체의 세계를 추구하고 살지 않습니다. 거기서 아무도 못 나오는 것은 형이하학적인 어려서부터 습관적으로 된 사고에서 나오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전 인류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끄집어내는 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서 진리를 가르쳐서 우리를 깨닫게 시켜서 끌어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를 기이 여겨 돌이키사 좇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도 참 얼마나 탄복을 하셨습니까? 그 말뜻을 예수님은 정확하게 뭐 이런 것 저런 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벗을 보내서 말씀만 하사 내 종이 그러면 낫겠습니다. 그 말뜻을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아들었어요. 이게 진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말을 정확하게 알아듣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 입 벌리지 말라는 겁니다. 예, 말뜻이 없는 말, 뜻없는 말을 백날에 허공치는 겁니다. 정말 뜻이 있는 말로 할 때 하나님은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넘어갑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의 친구들이 와서 백부장의 말을 전하는 것을 들으시고 저를 기이 여겨 돌이키사 좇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누가복음 칠 장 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돌이키사라는 얘기는 앞서가셨기 때문에 뒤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이제 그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기이 여기시면서 그들을 돌아보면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고 극찬을 하셨습니다. 넘어갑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이 말씀만 하소서 하였다는 말을 전해 듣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지 못하였다고 하시며 백부장의 믿음에 대하여 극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유대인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형이하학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이방인들이 형체로 세운 우상숭배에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유대인의 역사입니다. 성경 전체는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유대인의 역사는 하나님을 따라 항상 우상숭배를 해서 하나님이 계속 그들을 환난 속에 집어넣어서 하나님을 찾게 만들 때 찾으면 또 응답해서 구출해주고, 이게 유대인의 역사입니다. 이렇게 이 사고에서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친 진리가 깨달아져서 내가 안에 믿음이 오면 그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전 구약의 역사가 보면 그럽니다. 거기에서 나온 사람들이면 선지자들. 하나님이 지시한 말씀을 깨닫고 나와서 예언하는 선지자들만 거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생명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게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만 거기서 나왔습니다. 구약에는. 예수님은 지금은 우리를 이 진리를 깨달아서 이끌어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우상숭배를 하는 이방이었던 백부장이 예수께 말씀만 하소서 하였으니 예수께서 그 마음의 믿음을 보고 극찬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영원히 형체를 입고 계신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으로 영원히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뭐예요? 영원히 형체를 입고 계셔서 육신이 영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걸 이루, 진리를 이뤄놓고 가셔야 되니까 그럼 뭐가 남아요? 말씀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만 하옵소서가 맞죠?
아멘.
우리 그 말씀을 깨달아 믿는 것이고 이게 믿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려면 예수께서 말씀하신 진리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어는 인으로 말씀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영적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이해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세요. 조금 아기를 키웁니다. 어렸을 때는 모습을 봐야 안정을 찾죠. 이제 말귀를 좀 알아도 엄마 음성을 조금 알아요. 조금 떨어져서 애가 자요. 근데 엄마가 일하고 있어요. 보이잖아, 모습이. 그러면 애가 엥 하고 울으면 뭐예요? 자고 일어나서 야, 아가 엄마 여기 있다 하면 그 음성, 엄마 음성 알으면 애 눈, 눈물 뚝 그쳐. 그리고 찾아와. 이렇게까지 영민한 게 사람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살아가면서 세상 걸 배우면서 형이 하학적인 사고가 뭐야 깊이 빠져버리니까 못 나오는 것입니다. 이제는 뭐예요? 우리 하엘이나 하윤이나 이제 엄마 음성 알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다가 깼다고 합시다. 그럼 쟤들이 엄마가 엄마 여기 있다. 그 음성이 엄마 음성 들리면 뭐예요? 눈을 뚝 붙이고 찾아 나와요. 그게 어렸을 때 그렇게 영민해요. 그런데 왜 인간은 점점 점점 형이 하학적인 사고에 빠집니까? 왜? 글의 뜻을 이해 못하니까, 글의 뜻을 모르니까 진리의 뜻은 더더욱 깨달지 못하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거기서 우리 나와서 이 말씀이 깨달아져서 우리가 이제 형이 사학적인 사고로 바뀌면서 진리가 깨달아지면 영안이 열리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 여러분 마음에 있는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형이하학적인 사고는 형체가 있어야 믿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이하학적인 사고로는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께서 가르치신 말씀을 깨달아 진리이신 예수에 대하여 깨닫고 믿음으로 예수께 극찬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이제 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해주신 이 말씀을 깨달아서 여러분들이 신앙이 정확하게 알고 믿음이 서면 여러분의 쓴 그 믿음을 극찬하면서 그 극찬 속에서 여러분들을 그 사랑으로 양육받아서 멋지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여러분들을 일생을 인도해 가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결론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은 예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형체를 갖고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진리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깨달아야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육을 입고 오셔서 진리를 안 가르쳐놨으면 한 사람도 하나님을 믿지를 못해요. 믿을 수도 없고요. 율법에 속해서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거든요. 다 형식에 빠지지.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그러니까 형체가 없는 하나님이, 진리였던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를 형체를 입어 보냈고 예수 안에 오셔서 그 진리를 가리켜 놓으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말씀으로 계시면서 이 말씀이 깨달아지면 우리는 구원받게 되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겁니다. 그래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려면 예수께서 가르친 진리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증거하기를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와 하나님을, 형체가 없는 하나님을 예수님이 오셔서 형체를 입고 와서 가르친 말씀으로 계시죠. 이 말씀이, 예수님 가르친 말씀이 깨달아져야 아들이 있어야 아버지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아들이 없으면 아버지도 없는 겁니다. 이걸 잘 이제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어떤 형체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형이하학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은 예수 믿는 것이 이적을 행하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진짜 진리에 깨달아 믿어지면 우리가 뭐해지냐면 인격이 진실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지 이적을 나타낸 것이 예수 믿는 것이 아닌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어린 아이적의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소치입니다. 그러니까 뭐야? 그런 소치답게 육신적으로 뭐가 낫고 뭐가 일어나고 이게 이제 예수 믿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진리를 깨달아서 우리 속사람이 진실하게 변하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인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장성한다는 것은 육신이 자라는 것을 말하지만 우리의 사고가 자라는 것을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자라는 것도 장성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마음에 사고가 자라야 진짜 자라는 거예요. 백 살 먹어서 나이는 어른이에요. 근데 뭐합니까? 사고가 꼭 세 살 먹은 애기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데 이 사고가 장성해서 정말 육십, 칠십 먹은 노인보다 지혜가 승합니다. 성경을 깨달으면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 사고는 바로 형이상학적인 사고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평생 어린아이로 여러분들이 살다 죽으시겠습니까? 진리를 깨달아서 여러분들이 형이상학적인 사고로 정말 인간답게 살다 가겠습니까? 그걸 던져주고 있고 그 질문을 던지는 것이 성경입니다. 자기를 살펴보세요. 자기를. 정말 성찰해보세요. 자기를. 어떻게 살다 가야지 정말 내 인생을 내가 잘 살았다고 내가 찬송 부르면서 갈 건가?
그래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고로 우리 사고가 자라서 생각하고 궁리하여 진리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변한 진리를 깨달아 불변한 게 믿어지면 완전한 인격을 갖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래서 부르신 겁니다. 예수는 우리를 뭐하라고? 말씀을 통해서 말씀만 하소서 하는 뜻이 이 말씀을 갖고 예수님이 우리가 알고 예수님을 정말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 영안이 열려서 예수를 하나님을 보고 믿을 수 있는 경지로 절대적인 믿음을 소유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께서 가르치신 진리를 깨달음으로 예수께서 극찬하신 믿음을 소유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깨달아서 여러분들이 진짜 진리이신 예수, 그분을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 생기면 그걸 보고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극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불변한 그 진리의 반석 위에, 지난주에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믿음으로 이제 아, 누가가 쓴 겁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신앙을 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일꾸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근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